안녕, 저녁강제야. 오늘 만날 보물은 바로 파워레인저 루팡포스 패트롤포스 무려 15% 싸게 할인해서 파는 것이야. 우와. 사보니까 여기 DX 다이얼 파이터도 있고, 오, 엄청 많다. 얘는 할인 안 하네. DX 트리거 머신 스플래시도 엄청 많아. 오, DX 빅토리 스트라이커도 엄청 많고, DX 사이렌 스트라이커도 엄청 많아. 오. 자, 또 볼까? 이엑스가 루팡 페트로 페트로카이저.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신제품을 무려 59,800원짜리를 10,000원이나 할인해서 49,800원 팔아. 한 15% 정도 싸게 파는 것 같은데. 페트로카이저 내가 한번 전에 최초 파는 거 보여준 적 있으니까 한 개밖에 안 남았어. 이야, 할인하니까 쫙쫙 팔리네. 이렇게 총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가 합체하는 4대 합체 로봇이야. 게다가 여러가지 합체할 수 있는 로봇인데 내가 전에 보여준 적 있으니까 그 영상을 확인하도록 해. 자, 여기는 루팡카이저도 59,800원에서 10,000원 할인해서 49,800원. 9월 9일까지 하고 있대. 그전 다 팔리면 아무 소용 없겠지. 루팡카이저도 10,000원이나 싸게 파준다고. 우와, 좋겠다. 이야. 조금 더 매력적인 가격이 됐어. 대단해. 여기 또 있나 볼게. 이야, 여기 또 있잖아. 루팡카이저, 페트로카이저 여기도 이렇게나 많다고. 우와. 자, 여긴 도대체 어딘 걸까? 바로바로 홈플러스 야탑점이야. 필요한 사람 이거 사서 구매한 것도 좋을 것 같아. 봐주셔서 고마워. 다음에 또 만나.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.